역대상 18장과 19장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는데요. 역대상 18장과 19장, 이것은 다윗의 대외 정복 전쟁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블레셋, 모압, 또한 소바, 아람, 에돔 등 강대국들을 연이어 격파하며 이스라엘을 강국으로 만들고 또한 정복한 땅을 다스리는 다윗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죠. 또 19장은 암몬과 아람 연합군의 침공을 다루는데요. 암몬왕 하눈이 다윗의 조문사절을 모욕하자 다윗이 응징하여 아람과 암몬 연합군을 무찌르고 승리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러면서 다윗의 승리와 통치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을 보면서 우리 18장과 19장 본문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8장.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제19장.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1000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내되 곧 병거 32,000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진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길 원하노라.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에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0대의 군사와 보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리 18장과 19장 내용 살펴봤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잘 되기를 원하고 또 이기고 싶고 넘어지지 않고 싶죠. 오늘 다윗의 여정을 가만히 보면 다윗의 여정은 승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승리의 때에 사실은 조심해야 할 때이기도 하죠. 다윗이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이유를 오늘 18장과 19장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누가 이기게 하셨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는가 그렇지 않는가의 문제입니다. 역대상 18장은 전쟁 이야기로 가득 차 있죠. 그러나 이 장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어떻게 싸웠고 어떻게 이겼느냐에 대한 문제가 사실은 아닙니다. 그 말씀을 가만히 보면요, 그 강조점이 드러나고 있죠. 우리 말씀 두 가지를 함께 좀 볼 텐데요. 역대상 18장 6절과 13절 말씀을 차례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우리 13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에돔의 수비수를 두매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이 말씀들을 보면 사실 역대상 18장에 나오는 전쟁의 묘사의 특징은 그들이 어떻게 싸웠고 상대병이 몇 명이었고 다윗의 군대가 몇 명이었고 이런 숫자에 대한 이야기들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등장하는 얘기는 무엇이냐면 바로 여기서 반복하는 것처럼 이 전쟁을 누가 이기게 하셨는가에 대한 문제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가는 곳마다, 즉 이 말은 그 상황이 어떻게 되었던 간에, 그 적이 몇 명이었던 간에, 그 전장 지대가 어떻게 생겼던 간에 라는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한 이야기입니다. 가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말씀은 전쟁을 어떻게 했느냐, 그리고 전쟁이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단 한 가지의 관심만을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승리한다. 이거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신앙의 이야기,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을 그렇게 나갈 때는 사실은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하고 어디서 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 하느냐, 물론 무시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문제지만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그것을 넘어서서 붙잡아야 하는 것은 뭐냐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역대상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메시지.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사실 우리가 인간에게 우리 연약함이 있잖아요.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고 또 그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두려움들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고백 안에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 근데 그것이 지나간 과거이기 때문에 그러셨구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그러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담대히 오늘의 발걸음을 옮겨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러기에 다윗의 승리를 다윗의 공으로 혹은 그들의 열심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으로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배 그리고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에서 여전히 구해야 할 것은 우리의 상황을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그 역사를 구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접하여진 사람으로서 또 그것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또 그것을 나타내는 사람으로서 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승리하시는 삶을 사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입으로는 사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말하는 게 참 쉽다라고 <laughs> 표현하기 좀 그런데요. 쉬워요. 근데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 한 가지, 그가 이것을 고백하고 있고 인지하고 있고 또 그것을 마음의 중심으로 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역대상 18장 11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아멘.
전쟁에서 계속 승리를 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 소유권, 즉 거기에 있었던 많은 전리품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일어나는 많은 것이죠. 말씀을 보니까 금도 있었고 은도 있었고 놋그릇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승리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허락하신 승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은과 금과 놋그릇 그리고 여러 가지 전리품들을 자신이 갖고 혹은 그들의 궁전에 그것을 채워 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그 드리다라고 하는 원어가 히크디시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말의 뜻은 그냥 이렇게 사람이 사람에게 전달하여 드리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쓰는 신앙 용어로 쓰면 봉헌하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배하는 중에 주님 앞에 올려드렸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단순히 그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어떤 의식적인 행동으로 내가 가진 것 중에 일부를 주님 앞에 올려드린다가 아니라 내가 이 승리한 것을 모두 하나님께 올려드리되 어떤 자리에서 올려드렸냐면 바로 예배의 자리에서 올려드렸다는 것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뜻하는 게 뭡니까? 그가 전쟁을 주로 삼고 그리고 드리는 행위가 그거의 부수적인 것이 아니라 전쟁을 오히려 주로 삼은 것이 아니라 부로 삼고 예배하는 삶을 주로 삼았다는 거예요. 즉 그가 입술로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기게 하셨습니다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전쟁이 끝날 때마다 예배 자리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자신에게 주어진 이 전리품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렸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공을 붙잡으면요, 사람이 마음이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성공을 위해 그 과정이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이 다윗의 뜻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으니 이 모든 것이 다 누구로부터 왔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을 아낌없이 주님 앞에 드립니다. 그것도 어디서 드립니까? 예배의 자리에서 드립니다. 드리는 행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기억하는 그 자리에서 이것들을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그러니 성공은 교만으로 이어지지 않고 예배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가운데에 이 예배의 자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자리였으면 좋겠어요.
주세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물론 우리에게 그런 시간이 지나가죠. 그런 구함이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의 삶이 그냥 그런 구함으로만 이어지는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나오는 자리에 그 승리가 나누어지는 예배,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기셨다는 것을 높이는 예배, 아주 작은 것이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예배, 그래서 그 드려짐의 예배가 주님 앞에 들 때 주님께서 능히 더 채우시고 넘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저희의 예배가, 그리고 이 기도의 자리가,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이는 자리가 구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우리가 주님에게 받은 은혜를 올려드리고 그러한 주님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나아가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을 올려드리고 감사하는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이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축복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역대상 18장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아멘. 이 말의 뜻은 뭐냐면요, 그때 당시에 정복전쟁이 일어나면 사실 그 땅이 다른 나라에게 빼앗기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망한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주권도 없어지고, 그리고 그들에게 어떤 권리도 없고, 그리고 땅도 빼앗기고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게 되어지는 이런 그냥 말 그대로 망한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역대상 말씀은 그 정복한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했다. 그러니까 즉 다윗이 정복한 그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되어지고, 그 땅이 무엇으로 다스려지냐면 억압과 폭력과 어떤 그런 압제하는 그런 손길로가 아니라 그 땅이 오히려 정의와 공의로 가득한 땅이 되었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걸 아는 사람의 삶에 주어지는 축복은 무엇이냐면 그가 서 있는 땅이 아름다운 땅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다스림 받는 땅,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져 가는 땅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큰 축복이 뭐냐면 여러분이 있는 가정이 여러분 때문에 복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있는 사업체가 여러분 때문에 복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앞에 선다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도 많은 특별히 아브라함이나 이런 축복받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복받을 거야 라고 얘기하지 않으시고 너는 복이 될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을 통해 어떻게 보면 폭력적으로 보면 정복전쟁 같은 일이지만 하나님께 세움받은 자가 그 능력을 부여받고 또 그러한 일들을 행해 나갔을 때 일어났던 일은 단순히 다윗이라는 사람의 영광이 드러나는 승리로 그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가 세워진 땅 위에 공의와 정의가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착실하게 세워져가는 이 모습을 역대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역사는 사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이 시간 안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땅이 하나님의 축복받은 땅이 되어지고 여러분이 서 있는 삶의 터전이 정의와 공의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땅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삶을 통해 많은 이들의 삶이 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할 때 단순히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가 성공하여 주십시오, 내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